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어, 대한전선 브리핑을 드릴 예정이고, 어, 그 우리 구독 한 번씩 좀 해주셨는지 체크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정 댓글 보시면은 우리 주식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무료방, 공부방 같이 함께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함께 어, 유용한 정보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안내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들어와 계시는 분들, 수익 보신 분들이 좀 계시면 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 대, 대한전선, 어, 대한전선 우리 실적, 삼 분기 실적부터 먼저 좀 체크를 하고 이슈들 같이 함께 체크를 좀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분기 실적들, 어, 이 분기가 매출액 육천삼백억 원, 영업이익이 백사십억 원, 당기순이익이 적자, 이때 구리값 하락 영향들이 좀 있었습니다. 구리값을 좀 보면, 우리 체크를 해보면, 자, 어, 지금 현재 수준에서, 어, 다시 이제 구리값이 닥터코퍼라고 불리는 상황들인데, 어, 이게 닥터코퍼라고 불리는 게 경기를, 경기를 뭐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되기 때문이겠, 어, 때문이다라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전에 십일월 이후에 구리값이 상승을, 상승폭을 좀 확대를 시켰습니다. 중국에 대한 소비가 좀 증가될 것이다. 어, 공급이 타이트해지고 소비가 증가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들로 추세를 완전히 좀 벗어나면서 돌파 흐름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추세를 보면은 이렇게 상단 부분들 그리고 하단 부분들 이런 추세를 뚫어줬습니다. 뚫어주면서 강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은 소폭 조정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이제 피피아이 지수도 그렇고 소비자 물가 지수도 그렇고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같이 함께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인 것 같습니다. 어, 중국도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을 거다, 안 좋긴 안 좋을 거다라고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 강도는 조절을 하겠지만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지금 반영이 되면서 주가, 아, 구리 가격이 조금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뭐 추세적으로 하락분은 완전히 좀 뱉어낼 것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들이겠지만은 아무래도, 어, 우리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서는 구리 가격이 올라가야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일단, 어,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들도 그렇고 이전과 십일월 이후에 상승폭을 좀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들은 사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들을 높이는 요인들이다라고 정리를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우리 실적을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제 우리 분기보고서를 확인하면서 실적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는데, 자, 어, 이전에 어, 여기 상단 부분을 보면은 삼 분기, 작년에 삼 분기 그리고 올 삼 분기 이렇게 기간이 명시가 되어 있죠. 이게 작년이고 이게 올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어, 작년 삼 분기 보면은 사천칠백칠십삼억 원, 사칠칠삼 나와 있죠. 그리고 오천육백팔십칠억 원, 오천육백팔십칠억 원, 매출액은 조금 떨어진 상황들이고 영업이익 나와 있죠. 여기 작년에는 백오십일억 원 수준들이 나와줬는데 올해는 어, 앞 단위가 다르니까 이 콤마 다음에 콤마, 콤마 다음에 두 자리 숫자인데 콤마 다음에 한 자리 숫자죠. 자, 그러면은 이십칠억 원 수준들, 이십칠억 원. 일단은 흑자는 유지를 했어요. 적자, 적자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영업이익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자, 그럼 이제 뭐 당기순이익, 어, 당기순이익에서 제가 계산을 좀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어, 여기 포괄손이익, 여기 상단에 어, 분기순이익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분기순이익, 이게 이전에는 백팔십구억 원, 반올림에서 백구십억 원, 그리고 이번에는 팔십이억 원, 팔십이억 원 수준들. 자, 이렇게 체크를 일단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포괄손이익이 적자가 나왔다라는 것들은 조용히 묻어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습니다. 포괄손이익인 적, 결국에는 적자가 좀 나긴 했는데 일단은 재무상에 찍히는 것들은 어, 여기, 여기까지로 보도록 할게요. 자, 매출액 오천육백팔십칠억 원, 영업이익 이십칠억 원, 당기순이익이 팔십이억 원, 적자가 나진 않았습니다. 굉장히 다행스러운 부분들이죠. 구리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이전에 영업이익 적자가 좀 난 적이 있었던 터라 좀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구리 가격이 낙폭을 확대를 시키다기보다는 우횡보 흐름들을 보여주는 그런 영향들로 일단은 당기순이익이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수주 상황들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수주에 대한 상황들, 어, 전력통신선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수주 총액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인데, 뭐 초고압 케이블, 초고압 케이블, 소재, 전력 케이블 이렇게 쭉 있죠. 합계 주요 매출처 나와 있죠. 자, 이거는 직전 반기 보고서를 통해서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면은 전력통신선 여기 나와 있죠. 자, 이전 수준들을 비교를 이런 식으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주 총액이 삼 조, 삼 조로 이전에는 이조 오천이었는데 삼 조로 증가됐습니다. 오천억 정도가 더 증가가 됐죠. 기납품액, 우리 이 분기, 이 분기까지의 기납품이 일조, 일조 이천 수준이었고 수주 잔액도 일조 이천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기납품이 증가됐어요. 일조 칠천. 그리고 남은 게 일조 삼천 정도 수준 됩니다. 수주 잔고가. 수주 총액이 일단은 삼 조가량이 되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런 수주 총액도 증가, 계속 증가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수주 잔고도 이전 수준보다 좀 소폭 남아있는 잔고, 납품을, 납품이 더 증가됐는데 일단은 이전 이 분기보다는 개선이 됐지만은 일 분기만큼의 영업이익률이 증가되지 못한 걸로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겠죠. 일 분기만큼. 일 분기 같은 경우에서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이게 일 분기입니다. 일 분기에는 기납품액이 뭐 일조도 아니었어요. 오천구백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증가된 수준들을 기록을 하기도 했었었죠. 일 분기. 자, 이 분기에는 기납품액이 증가가 됐으나 구리가 하락의 영향으로 적자가 좀 났었고, 이번 삼 분기 같은 경우에서는 기납품액이 증가됐으나 어, 적자폭이 확대가 되지는 않고 일단 규모로 어, 좀 밀어붙였던 영향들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리가격이 낙폭을 확대를 시키진 않았는데 영업이익률은 대폭 축소가 됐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후에 좀 내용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오피셜 내용들이 좀 나와준 게 있는 것 같아요. 영업이익이 조금 떨어졌던 이유들 보면은, 자, 어, 누적 매출과 영업이익은 어, 일조 칠천억 원 수준들, 그리고 이백팔십오억 원을 기록을 했다. 전년 동기 대비 증가된 수치다. 일단은 뭐 증가됐다. 누적입니다. 누적. 삼 분기만이 아니라, 어, 누적이에요. 자, 삼 분기 실적만 따로 보면은 오천육백팔십팔억 원, 반올림에서 팔십팔억 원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십구 퍼센트 증가됐지만 영업이익률은 이십팔억 원, 반올림 하겠죠. 자, 팔십이 퍼센트가 감소됐다라고 나와 있죠. 어, 이십팔억 원 수준들이니까 팔십이 퍼센트가 감소된 수치다. 매출이 증가한 데 비해서 영업이익이 감소한 게는 해상 물류비가 선 반영이 되었기 때문이다. 뭐 구리값에 대한 영향들도 있었겠죠. 해외 일부, 어, 수주 프로젝트 물류비가 실제 매출 발생에 앞서 반영되는 데다가 사 분기 이후로 매출로 인식될 프로젝트 물류비가 삼 분기에 선 반영됐다. 자, 이거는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우리 기대감들이 반영을 해야 되잖아요. 증가되고 증가되고 해야 되겠지만은 영업이익률이 사 분기가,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요인들이 있는데 이 마이너스 요인들을 먼저 반영을 시켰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사 분기에는 마이너스 요인들이 없는 기저효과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들. 삼 분기에 선 반영이 됐다. 고객사 사항으로 일부 고수익 프로젝트 진행이 삼 분기로 순연됐다. 이거는 이 매출이 반영이 안 됐던 게 이렇게 연기가 됐다. 고마진 프로젝트 수익이 좀 많이 남는 게 삼 분기가 아니라, 어, 사 분기로 좀 연기가 됐기 때문에 실적에 사 분기 실적에 반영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대한전선이 확보한 수주 매출 잔고를 촉, 어, 촉진함과 동시에 신규 수주를 확대해 실적을 키워간다는 방, 어, 방침이다. 자, 수주 잔고는 삼만 구천사백 메트릭톤, 올해 초 역대 최고 수준이었던 삼만 팔천 메트릭톤을 상회했다. 자, 근데 수주가 증가가 되고 영업이익률, 수주가 좀 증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영업이익률 측면에서도 증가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수주가 아무리 많더라도 납품을 하는 그 가격에서 영업이익이 이전 수준만도 못하면은 영업이 어, 이익이 이전보다 좀 낮게 나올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근데 구리 가격이 최근에도 반등을 해줬으니까 이런 우려들도 좀 탈피를 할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전세계 경기 침체 우려 속에서 작년 삼 분기 누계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상승해 지속적으로 실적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들이다. 뭐 누계적으로는 뭐 그렇겠죠. 자, 그리고 어 여기 내용들을 보면은 여기 수주액 삼억 달러를 돌파를 했다. 미국서 이천사백만 달러 프로젝트를 수주를 했다. 자, 미국 법인 어, 티이유에스에이 이천사백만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면서 북미 연간 누적 수주액을 삼억 달러를 상, 달성을 했다. 십육 일에 밝혔다. 자, 이천 년대 초 미국 진출 이후 역대 최대 수주 성과다. 이번에 수주한 프로젝트는 캘리포니아 동쪽 사막에 건설되는 규모, 대규모 어, 태양광 발전소에 연계되는 전력 구축망 사업으로 이백삼십 킬로볼트급 어, 이 초고압 지중해 지주 초고압 지중 전력선 프로젝트다. 일단은 대형 풍력발전 단지 전력계통 연결하는 사업을 수주를 한 바 있고, 태양광도 수주 연관이 되는 상황이고, 해저 케이블 이런 것들도 어, 해상 풍력, 신재생 에너지 시장도 공략에 속도를 낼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우디가 대한 뭐 사우디 케이블 솔루션 어, 이렇게 뭐 조인트 벤처를 같이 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최근 한국을 방문 중인 어, 칼리드 알팔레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 장관을 만나가지고 사우디 투자 사업 확대 방안들 어, 이런 것들을 좀 논의를 했다라고 밝혔죠. 사우디 전력망 인프라 상당 부분을 구축해 대한전선이 이번 케이블 공장 투자를 통해 공급망 허브로 도약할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호반그룹과 대한전선이 사우디에 진행되는 대규모 인프라 사업에서 적극 참여해 줄 것을 요청을 한다. 자, 그러다 보면은 사우디 원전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수소에 대한 기대감들도 있고, 이 전력 케이블을 누가 공급을 할 것이냐 이 나와 있죠. 대한전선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자, 실질적으로 모멘텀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구리 가격들도 상승을 하고 있고, 우리 고수익 프로젝트들도 사 분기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상황들이고, 삼 분기에는 반영이 안 됐다라는 것들, 사 분기에 반영이 된다라는 것들이고, 사 분기에 마이너스 요인인 물류비도 삼 분기에 선 반영을 시켰고, 수주도 증가가 됐고, 구리값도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사우디 원전, 풍력, 태양광까지 이까지 어, 지금 여러 가지 모멘텀들을 반영할 여지들이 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십칠 일, 어, 십칠 일이죠. 오늘 밤에 지금 빈살만 왕세자가 방한을, 방한을 했다라고 해요. 이제, 어, 십칠 일에 얘기들이 좀 이제 결실이 좀 나올 때가 좀 된 것 같은데, 이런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더 보여줄 수 있을 가능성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십칠 일 이후에 아무런 얘기가 없잖아요. 뭐 실질적으로 원전에 대한 부분들, 뭐 수소에 대한 부분들, 뭐 적극적으로 좀 협력하자 이런 얘기들만 딱 나오고, 뭐 계약을 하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안 나오고, 시장에 지금까지 좀 선 반영했던 것들이 있는데 어, 어? 이대로 끝나는 건가? 약간 이런 좀 의구심이 남게끔 좀 애매하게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결실이 없다라고 하면은 차익 실현 흐름들도 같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어, 대한전선은 이런 부분들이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분기에 대한 실적의 기대감들이랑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사우디에 직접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이다.
중요한 역할, 여기에서 우리가 키워드를 받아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대한전선 단기적으로 이 이천 원 부근들을 재차 돌파를 해주는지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여기 갭이 좀 떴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이고 정신없어라. 자, 갭이 좀 여기 떴던 부분들이 좀 있죠. 여기 이 부분들을 좀 지지를 해주면서 바로 반등이 나올 것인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천구백오십 원, 이천 원을 돌파를, 이 부분들을 돌파를 해줄 것인지 단기적으로 체크를 좀 해보자 라는 것들 말씀을 좀 드리고, 어, 오늘은 외국인들의 순매수 흐름들이 들어오면서, 어, 약간 바, 에, 시장이 좀 어렵긴 했었는데, 어, 강보합으로, 어, 상승한 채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중요한 지지 구간이 저는 이 부분들이라고 봐요. 어, 천팔백오십 원대 부근들, 여기서 또 반드시 버텨줘야 된다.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천칠백오십 원까지 지지 구간도 체크를 좀 해보시고, 여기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이 차 지지 구간이 천육백오십 원 부근이다 라고 보시면서 현명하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천 원 부분들 돌파를 해주는지 체크를 해보고, 이탈을 한다면 이 부분들 우리 대응 범위로 삼으시면 되겠죠. 자, 어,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해주시면서 투자 판단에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어, 저는 이러한 뭐 분석력 나름대로 제 입으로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 저에 대한 이런 투자 의견들, 개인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 투자 인사이트들, 어, 우리 공부방에다가 같이 어떤 인사이트들이든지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서 입장해 주시고, 뭐 종목들도 그렇고, 어, 분석 그런 것들도 자료들도 받아가시길 바라고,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 같이 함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